자, 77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트리를 전위식 형태로 옳게 나타낸 것은, 일단 전위 처리를 위해서는 1번 루트 꼭대기 부분부터 접근을 해야 되고요. 두 번째 접근 순서는 좌측 부분을 접근하고 마지막 세 번째가 우측으로 접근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그대로 제가 어떤 순서로 접근하는지 한번 볼게요. 먼저 그림에서 봤을 때 가장 꼭대기가 어딘가요? 별이죠, 별. 그러니까 당연히 별부터 일단 접근하겠죠. 네. 자, 그 다음에 별에서 봤을 때 왼쪽과 오른쪽이 나눠져 있죠. 왼쪽이 2번 순서에 해당된 좌측으로 접근하는 거니까 이 플러스 영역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 게 맞아요. 자, 그러면은 여기 구간으로 봤을 때 이 플러스 3, 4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꼭대기가 어딘가요? 플러스가 꼭대기죠. 맞죠? 플러스가 꼭대기예요. 자, 그 다음에 플러스 입장에서 봤을 때 왼쪽이 어딘가요? 3번이죠. 네. 그 다음에 플러스 입장에서 봤을 때 오른쪽이 여기죠. 4번이죠. 네. 이렇게 해서 좌측 영역 끝났어요. 그 다음 우측 영역으로 이제 그 다음 마지막으로 접근한다고 그랬죠. 빼기 영역 접근인데 빼기 5, 6. 여기서 꼭대기 부분은 빼기에 해당이 되죠. 자, 그 다음에 좌측 부분이 5가 되고 우측 부분이 6이 됩니다. 그래서 정답은 별 더하기 3, 4 빼기 5, 6 이렇게 되겠죠. 자, 한번 볼게요. 별 더하기 3, 4 빼기 5, 6. 네, 정답 2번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규칙을 잘 적용하시면 무난하게 풀 수 있는 유형입니다.